자, 여러분. 오늘은 정말 기다리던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현대의 자존심, 그리고 프리미엄 세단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꿔버릴 녀석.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SG입니다. 이 차를 보자마자 딱 느껴집니다. 이건 단순한 세단이 아니야. 하나의 작품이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많은 사람들이 BMW 5 시리즈, 제네시스 G80보다 이 차를 더 주목하고 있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시동 걸기 전에 구독 버튼 살짝 눌러주시고요. 시작해볼까요? 처음 외관을 봤을 때 느낌이 어땠을까요? 한마디로 미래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느낌이었어요. 전면부의 parametric shield 그릴, 그리고 full LED lighting bar가 연결된 수평형 디자인. 이건 단순히 멋있다는 수준을 넘어서 마치 전기차 같은 감각적 디자인이에요. 2026년형 그랜저는 이제 세단의 끝판왕이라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습니다. 특히 측면의 라인, 이건 예술이에요. 길고 유려한 루프라인, 도어 하단을 따라 흐르는 크롬 가니쉬. 고급스러움과 미래지향적인 감성을 동시에 표현했죠. 뒤로 돌아가면 리어 램프 디자인이 진짜 압도적입니다. 마치 하나의 조명 조각품 같아요. 얇고 길게 이어지는 LED 라이트는 G80보다 훨씬 날렵하고 심지어 아우디 A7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아요. 오히려 현대적인 감각에서는 한 수 위라고 느껴집니다. 진짜 거리에서 보면 눈길을 안 줄 수가 없어요. 이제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 봅시다. 이건 진짜 living room on wheels라고 해야 할 것 같아요. 2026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완전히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대시보드 중앙에 자리한 curved dual 디스플레이는 27인치의 panoramic 스크린으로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죠. 버튼은 최소화했고 거의 모든 조작이 터치와 음성으로 가능해요. 마치 제네시스 G90을 타는 느낌이랄까요? 근데 가격은 훨씬 현실적이죠. 시트의 촉감은 말이 필요 없습니다. 나파 가죽, 그리고 히팅 쿨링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이건 진짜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전혀 없어요.
특히 2열 공간이 넓어진 게 체감됩니다. 이전 세대보다 휠베이스가 늘어나서 legroom이 40mm나 커졌다고 하네요. 그래서 뒷좌석에 앉으면 그냥 오너 드라이버 느낌이 아니라 VIP 승객 느낌이에요. 심지어 뒷좌석 독립 공조 시스템, 전동 선블라인드까지. 이 정도면 솔직히 제네시스 G80보다 편합니다. 그리고 이런 감성적인 부분이 정말 중요해요. 현대가 이번에 가장 신경 쓴 게 바로 감성 품질이라고 하죠. 그래서 문을 닫는 순간의 소리, 스티어링 휠의 질감, ambient light의 색감까지도 완벽하게 조율돼 있습니다. 밤에 ambient가 들어오면 실내 분위기가 정말 고급 라운지처럼 변해요. 특히 이 라이트가 음악 비트에 맞춰 색이 부드럽게 변하거든요. 이런 세심한 포인트가 바로 2026 그랜저의 매력입니다. 자, 이제 성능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이번 모델에는 두 가지 핵심 powertrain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2.5리터 가솔린, 그리고 두 번째는 3.5리터 터보. 제가 시승한 모델은 3.5 터보였는데요. 300마력이 넘는 출력과 부드러운 8단 자동 변속기 조합은 진짜 고급 세단의 본질을 보여줍니다. 출발할 때는 조용하고 고속에서는 강력하게 밀어주는 느낌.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배기음이 약간 살아나면서 운전의 재미를 살려줘요. 제네시스 G80보다 약간 더 부드럽고 BMW 520i보다 더 정숙합니다. 핸들링도 놀랍습니다. 스티어링이 이전보다 훨씬 정확해졌어요. 코너를 돌 때 차체의 밸런스가 정말 자연스러워요. 이건 단순히 승차감 좋은 세단이 아니라 운전하는 재미까지 챙긴 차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정숙성. 이건 정말 미쳤어요. 차음 유리가 360도로 들어가 있고 노면 소음을 거의 다 잡았어요. 하이브리드 모델은 심지어 idling 시 진동조차 거의 없습니다. 정말 조용한 도서관 안에서 운전하는 기분이에요. 여기까지가 제가 첫 주행에서 느낀 전반적인 인상이에요. 이게 과연 그랜저야 싶을 정도로 완전히 다른 차가 되어버렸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차의 첨단 기술과 안전 시스템, 그리고 가격과 경쟁 모델까지 한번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2026 그랜저 SG의 진짜 매력 포인트, 바로 기술과 안전 사양입니다. 이번 세대에서 현대는 완전히 다른 레벨로 올라갔어요. 먼저 눈에 띄는 건 HD 3.0, 즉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이죠. 이건 그냥 차선 유지가 아니라 실제로 차가 상황을 판단해서 운전해주는 수준이에요.
전방 차량이 끼어들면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고 차간 거리도 자연스럽게 유지합니다. 심지어 내비게이션 기반으로 코너 앞에서는 미리 속도를 낮춰요. 이건 제네시스 G90에서나 볼 수 있던 기능이죠. 그리고 안전 시스템도 대폭 강화됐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교차로 대향차 감지, 후측방 충돌 방지, 360도 카메라, 원격 스마트 주차까지. 솔직히 이 정도면 주차장 들어갈 때 손 하나 안 대도 됩니다. 특히 remote parking assist는 좁은 공간에서 정말 신세계요. 스마트키 버튼 하나로 차가 스스로 전진, 후진까지 합니다. 기술뿐만 아니라 디테일도 미쳤어요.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OTA 지원은 기본이고 차량 내부의 공기질을 자동으로 감지해 정화하는 시스템도 들어갔어요. 또 현대의 신규 인포테인먼트 OS가 적용되면서 UI가 훨씬 깔끔해졌고 반응 속도도 빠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AI 음성 비서예요. 창문 좀 열어줘, 커피숍 찾아줘 같은 기본 명령뿐 아니라 조용한 분위기 음악 틀어줘 하면 알아서 라이트 밝기를 낮추고 잔잔한 음악을 재생해줍니다. 이건 진짜로 스마트 홈이 차 안으로 들어온 느낌이에요. 그럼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2026 그랜저 SG의 국내 기준 시작가는 약 4,200만 원대부터입니다. 상위 트림은 옵션에 따라 6천만 원대 중반까지 올라가죠. 하지만 여러분, 이걸 제네시스 G80이나 BMW 5 시리즈, 벤츠 E클래스와 비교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비슷한 수준의 편의 장비와 성능을 가진 독일 브랜드 세단은 기본 8천만 원을 넘어요. 그런데 그랜저는 절반 가격으로 거의 모든 걸 제공합니다. 그랜저가 단순히 가성비가 아니라 현대적 럭셔리의 정의로 자리 잡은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리고 경쟁 모델 얘기를 안 할 수 없죠. 제네시스 G80은 여전히 고급스럽지만 이번 2026 그랜저는 그보다 젊고 미래지향적이에요. K8과 비교하면 실내 감성 품질에서 압도적이고 심지어 외관의 존재감은 수입 세단을 뛰어넘습니다. 이 차를 타면 주변 사람들이 뭘 타는지 관심이 없어져요 라는 말, 진짜 공감돼요. 주행 모드에 따라 완전히 다른 차처럼 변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컴포트 모드에서는 마치 전기차처럼 조용하고 부드럽지만 스포츠 모드에서는 가속 반응이 확 달라집니다. 그리고 서스펜션도 전자식으로 세밀하게 조절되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도 편안하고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이건 정말 BMW 5 시리즈와 맞붙을 수 있는 수준이에요.
연비도 꽤 괜찮아요. 3.5 터보 기준 복합 약 10.5km/l, 하이브리드 모델은 17km/l 이상 나옵니다. 이렇게 퍼포먼스와 효율의 밸런스를 잡은 게 진짜 대단하죠. 결국 이 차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의 완성도라면 다른 브랜드는 당분간 따라오기 힘들다. 그랜저는 이제 단순히 바빠의 차가 아니라 세련된 라이프스타일의 상징이 됐어요. 2026년형은 그랜저 세대 교체라는 말이 딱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제 개인적인 한마디. 이 차는 타는 순간 현대가 왜 이 시대를 대표하는 브랜드인지를 보여줍니다. 럭셔리함, 기술력, 감성, 이 모든 걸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차. 바로 2026 현대 그랜저 SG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차가 제네시스 G80이나 BMW 5 시리즈보다 낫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 그랜저와 직접 비교할 KA full change 모델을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